평소 우리가 궁금했던 다양한 해양과학 이야기를 알려주는 일상 속 해양과학 이야기 시작해볼까? 이런 상상 해본 적 있지 않아? 바다 깊은 곳 침몰한 보물선 안에 있는 금, 은, 보화. 영화에서처럼 보물선을 발견한다면 전부 내 것이라고 생각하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아. 바다에도 법이 있고 우린 그 법을 따라야 하거든. 바닷속에서 발견된 보물선의 주인은 과연 누구일까? 얼마 전 카리브해에서 보물선이 발견되어 굉장한 이슈가 되고 있어. 바다 900m 아래에서 보물선이 발견됐는데 그 배의 정체는 식민지 보물을 싣고 나르던 스페인 무적해군 소속 군함인 산호세호야. 산호세호는 1708년 식민지에서 가져온 보물을 싣고 영국 함대와 싸우다 콜롬비아 북부 앞바다에 침몰했어. 침몰된 배에는 1100만 개의 순금 주화와 금괴, 도자기 등 200톤의 골동품이 실려 있었는데 300년이 지난 현재 이 보물의 가치는 무려 200억 달러, 한화로 26조 원으로 추정된다고 해. 그럼 이 보물선의 주인은 어떻게 결정할 수 있을까? 콜롬비아 정부가 보물선을 인양하겠다고 밝혔지만 최초로 발견한 미국의 민간기업, 그리고 배주인인 스페인, 보물주인 볼리비아까지 서로 자기가 보물선의 주인이라고 주장하고 있어. 분쟁의 이유는 단순히 금전적인 것뿐만이 아니야. 보물선에 있는 보물은 간직하고 있는 역사적 가치가 크기 때문이지. 그래서 바다에 묻힌 타임캡슐이라고도 불려. 보물선의 주인을 찾기 위해서는 일단 보물선이 어디에 침몰해 있는지를 알아야 해. 그리고 그 보물선이 원래 군함인지 일반 배였는지를 알아야 하고, 현재 침몰 해역은 어느 나라 관할인지, 또 그 배가 바닷속에 얼마나 있었는지, 공해에 있는지 배타적 경제수역에 있는지, 문화적 가치와 경제적 가치 중 어디에 가까운지도 알아야 해. 따져야 할 게 정말 많지. 보물선의 주인을 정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아. 이렇게 보물선의 주인을 가리기 힘든 이유는 국제법상 명확한 규정이 없기 때문이야. 그래서 유네스코 협약에 따라 교섭하거나 해양법 재판소의 의견을 구하기도 해. 해양에서 발견된 고고학적 및 역사적 물건에 대해서는 협약하고 있는 나라들에게 의무를 지우고 있는데 그 목적은 경제적 이익이 아닌 보호를 위한 거야. 나라에서 가까운 바다에서 발견된 보물선은 그 나라의 허락 없이 반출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어. 지금까지 바닷속 보물선의 주인이 누구인가 알아봤는데 어때? 궁금증이 좀 해결된 것 같아? KIOST 해양과학 도서 중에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보물선에 대해 알려주는 책도 있어. 바로 바닷속 보물선은 누구의 것인가요? 인데 수중문화유산에 대해 연구하며 바닷속에서 실제 발견되는 보물선의 종류와 보물의 실체에 대한 내용을 책에 담고 있어. 금괴를 실은 전설의 배부터 우리나라 청자를 실은 신안선까지 그 가치를 헤아릴 수 없는 보물들을 이 책을 통해 알 수 있다고. KIOST에서는 다양한 해양과학 도서를 통해 해양과학 및 바다를 주제로 한 다양한 정보를 알려주고 궁금증도 해결해주고 있어. 앞으로도 KIOST에 많은 관심 부탁해. 그럼 다음 해양과학 이야기도 기대해줘.